네, 준하 안녕하세요. JUN_sOg 또는 준성이 프랩스를 주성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이 슬러시 만드는 슬러시 통을 준비했는데요. 네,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잠깐만요. 뚜껑으로 안 되네. 네, 여기를 깨끗하게 씻어서 냉동고에 얼려뒀고요. 네, 그 다음에 제가 꺼냈습니다. 네, 이제 여기에 무엇을 넣으면 이제 완성되는 건데요. 네, 제가 먹을 걸 갖고 올게요. 네. 우유 슬러시 만들어 먹을까요? 네? 이게 실패할 수도 있거든요, 여러분들. 네, 일단 우유 슬러시 만들어 볼 건데, 네, 이게 완성이 될라나 모르겠죠. 네, 이렇게 하고 보시면 이게 액체입니다. 액체 맞죠? 액체 맞죠? 네, 액체 맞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근데 잘 보세요, 여러분들. 분명히 액체였죠? 이제 안 될 수도 있는데요. 이게 안 되나? 분명히 됐네. 그치? 일단 조금 해볼게요. 엄마, 이거 좀 더 해야 되나? 안 되네?
왜 안 되지? 될 건데.
안 되는데.
좀 막 섞어 계속.
계속 섞어야 돼? 네, 될라나 봐요. 이걸 조금 했어야 되나?
전주에서 했대.
오빠, 그 링거차 있잖아. 이렇게 좀 더 눕힐 수 있게 좀 해줄래? 나 한 번씩 데리고 나가게.
벌써?
아니, 저수지 한 바퀴 돌아.
벌써?
아빠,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.
나 운동 좀 하려고.
라일이 안 좋을 수 있다. 신생 안 좋네.
그러니까 이렇게 똑바로 하지 말고 이렇게 약간 눕혀서 할 수 있는 거 좀 맞춰서 좀 해줘봐.
점점 더 되는 것 같기도 하는데 잠깐만 이게 왜.
네. 이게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는 모르겠네요. 밖에는 꼭 얼었는데 이게 좀 더 해야 되는 건가요? 어떡하죠? 일단 계속 저어보겠습니다. 응? 점점 되는 것 같기도 한... 아, 여기 속이 얼었구나. 엄마, 속이 얼어서 안 되는 걸 수도 있나? 아닌 것 같은데만.
좀 슬러시처럼 안 됐어?
슬러시처럼 안 됐어 아직.
슬러시처럼 금방 되던데.
네, 제가 나중에 좀 더 알아서 그때 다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줌바. 다음 여러분들 안녕.